호날두 슛!
또 골대야.
아, 왜 이 게임도 또 골대야? 자, 축구 게임이 하나 만들어졌죠? UFL. 이제 오픈 베타가 오늘 열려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입술에 큰 게 나가지고 버추얼 캠으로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이 호날두가 투자했다고 알려진 유에프엘이라는 축구 게임인데요. 들리는 소식으로는 호날두가 오백억을 투자했다고 해요. 자, 얼마나 재밌을까? 지금 오픈 베타거든요. 어우, 어우, 눈 아파. 트레일러 나오나? 어이? 어? 아직 오픈 베타라 그런가 한글화는 안 돼 있습니다. Club name 당연히 안 되겠지, 한글?
Nope.
<laughs> 써지지가 않구나. 축지 씨에이치오 다음. 오! 오, 페이스온이 오, 제법. 와, 야, 피르미누는 개똑같은데? 아, 이렇게 오른쪽 스틱으로 넘기면 능력치 같은 것도 나오고요. 일단 조또로 한번 해보죠. 포메이션을 골라라. 사삼삼. 오, 뭘까 이게? 일단 호날두가 메인에 딱 있고요. 아, 선수가 자동으로 채워줬습니다. 이야, 이 우리 팀 선수들인가봐. 그건 없나 본데? 솔로 플레이는 없나 본데? 마켓. 아, 이게 이적시장 같은 느낌. 제가 지금 백만 씨피가 위에 있는데 확실히 음바페 이런 애들은 일억 육천. 와, 비싸다잉. 뭐 엄두도 못 내겠네요. 이천육백 엘피가 있는데 이거는 뭘 사는 거지? 아, 프리미엄 뭐 패스인가 보다. 카드 한번 까보고 싶은데? 카드 까는 건 없나봐. 무조건 온라인인가 본데 진짜? 이걸 한번 엘리트 패스를 한번 뭐 이러한 보상들이 있다. 이러 이게 이게 선수팩인가봐 이런 게. 음, 잘 모르겠네. <laughs> 뭐 플레이 매치 한번 해볼까요? 로컬. 아, 두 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근데 그냥 하면 안 돼요? 아, 무조건 랭크로 해야 되나봐. 두 명이 있어. 옆에 지크님이 있어야 로컬이 되고. 랭크? 무조건 온라인이야 이거 아직은? 오픈 베타라 그런가? 커리어 모드 같은 건 따로 없나봐요? 게임성을 한번 보죠. 언리얼 엔진이라며? 제가 이 게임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어서 아예 백지인 상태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근데 게임을 해보고 싶은데 게임이 안 잡혀요. 어떡해? 오, 찾았나봐, 찾았나봐. 찾았다. 오, 오, 비니시우스. 레디 한 건가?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 그래픽은 좋아 보인다. 이쪽 그래픽은. 와, 상대는 팀이 좋아. 칠 승 삼 무 십사 패 하셨네. 선수가 구려서 상대가 되려나. 그러게, 그러게. 와.
오, 이거 한번 풀화면으로 보죠. 내가 안 넘기고 있는 게 비매너가 아닐까? 움직, 움직임이 왜 이래? 오. 오케이. 오. 나이스. 그렇지. 아, 이게 반칙이 아니야? 반칙이죠. 좋아, 좋아. 근데 이게 언리얼 엔진이나 그냥 프로스트바이트나 아직까지는 차이점을 잘 모르겠다. 음. 자, 세트피스가 아, 이렇게 떨궈주는 식이네? 이쪽에다가 오! 헤더! 아, 까비. 오케이, 수비. 아, 나이스. 어이씨. 근데 조작감이 상당히, 야, 이게 뭐야? 뛰는 폼 봐요. 이게 뭐야? <laughs> 방금 방금 수비수들 봤어? 뛰는 폼? 상당히 구린데? 이거 봐, 이거 봐. 얘 뛰는 폼 봐. 왜 이래? 아, 이게 선수가 안 좋아서 그런 건가? 어! 아, 근데 이게 그래픽이 이게 왜 나는 에프씨보다 안 좋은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지금 호날두 보세요. 약간 찰흙 같지 않아요? 아, 어, 못 넣었어. 아, 너 먹혔다. 이 세레머니도, 어, 음... 이 뛰어가는 모션이 아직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오, 이런 건 좀 세레머니는 되게 그래픽 좋네. 아, 아, 근데 내가 되게 좋게 보려고 해도 이게 너무 뛰는 모션이 너무 아직 구린데? 그리고 뭔가 지금 조작감이 되게 아케이, 아케이드틱 하거든요? 아우, 되게 적응 안 된다 이거. 제가 방금까지 fc24 디비전 라이벌 하고 왔거든요, 대인전? 근데 되게 적응이 안 되네 아직. 뛴다! 슛!
온사이드, 온사이드, 온사이드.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슛!
또 골대야.
아, 왜 이 게임도 또 골대야. <laughs> 진짜. 어, 뭐 축구 게임만 했다 하면 골대를 맞네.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는 컷신은 그래도 그래픽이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나는 인게임이 좀 어, 너무 별로다. 이 조작감 구린 건 근데 선수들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거겠지 지금? 제가 그런 것까지는 억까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에프씨보다 아케이드틱하다는 거? 이런 컷신은 되게 좋아 보여. 근데 지금 잔디 보세요. 이게 뭐야? 아이고. 어, 키커는 되네. 똑같이 되네. 아, 근데 뭔가 지금 계속 어색해 그냥 장면들이. 슛! 예? 어, 뭐예요? 뭔데 뭔데? 아니 이게 뭔, 방금 뭐 같은 건데? <laughs> 아, 뭐야? 뭔데? 아래로 키컨. 아, 방금 뭐야? 와, 방금은 되게 그래픽 좋았다. 근데 이게 인게임이랑 컷신이랑 차이가 좀 너무 나는 것 같은데? 키는 똑같나? 오, 키는 얼추 똑같아. 에프씨십사랑 개인기 같은 거. 피파 쓰리 느낌이 나냐 어째 하면서. 와, 좋았다. 제발 UFL 데뷔골. 오, 나이스 나이스. 갈겨야지 갈겨야지. 아, 어, 왜 안 해? 아, 슈 했어야지. 까비. 주앙 펠릭스 아니야? 페이스온은 나쁘지 않은데. 어. 아, 이게 뭔데 이거 이거 뭔데? 저거 왜 뜨는 건데? 연결이 약해지는 건가? 그렇지, 호날두 패스. 와. 오. 아유, 너무 셌다. 뭔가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그래픽 좋은 피파 쓰리 느낌이랄까? 지금 플레이하는데 느낌이? 되게 뭔가 탁탁탁 이런 느낌으로 연결되거든요? 패스할 때? 굉장히 게임스러워요, 게임이. 이게 게임한테 게임스럽다고 하면 <laughs> 그게 좋은 거 아닌가 근데? 방금 같은 것도 뭔가 터치가 되게 이상했죠? 방금도 공이 지금 붙어다녀 선수한테. 움직, 움직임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맞아, 자석 달린 느낌이야 선수들 몸에. 자, 첫 판 이렇게 끝났는데 어, 잘 모르겠네요. 음.
야, 크레딧을 한 판에 천만을 줘? <laughs> 아, 이게 돈의 단위가 이렇구나. 오, 크레딧을 한 판에 천사백만을 줬네? 어, 카드 까는 것 같은데요, 이거, 그지? 이거 한번 해볼까? 슈퍼 스킨 팩 스킨? 이게 스킨이 선수 카드인가? 한번 까봅시다. 오! 오! 에? 이게 뭔데? 아, 선수 까는 게 아니었어? 스킨이 뭘까? 스킨을 껴봐. 아, 뭐야? 아, 이게 스킨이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추가 능력치 같은 게 있네. 그지? 이걸 이렇게 추가해주는 건가 봐. 그러면 이 선수의 능력치가 조금 더 오르는 건가 봐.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호날두한테 이걸 끼면 헤딩이랑 finishing이랑 점핑이 뭔가 추가되는 그런 느낌? 뒤에 배경도 바뀌어지고 뭐 이런 식인가 봐요. 음. 아니 근데 선수 까는 거는 그럼 나 선수 까는 거 해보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게임을 해서 마켓에 있는 선수를 사서 하는 거야. 오픈 베타라? <laughs> 잘 모르겠네요. 한 판만 더 해봅시다. 이거는 약간 아쉬운 수준이 아니라 별론데 게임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인게임이 너무 별로다. 아직 좀 더 발전을 해야 하는 게임 같고요. 이거 봐, 근데 이거 뛰는 폼이 이게 호날두거든요. 방금도? 십 번? 뛰는 폼이 너무 별로야. 차는 것도 그냥 진짜 피쓰리처럼 막 대충 나가고, 아, 대충 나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보정이 좀 심하게 들어간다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 진짜 제 개인적인 한 줄 평은 그래픽이 좀 좋은, 아니 그래픽이 많이 발전한 피파쓰리. <laughs> 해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아실 듯? 제가 에프씨 이십사를 하다 오지 않았습니까? 역체감 심합니다. 아니야, 선수가 구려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호날두로 잡아도 그래요. 아, 이게 뛰는 폼 갈, 너무 너무 부자연스럽다 진짜. 계속 말씀드려서 <laughs> 죄송한데 그거밖에 안 보여 지금 게임하는데. 이게 그리고 또 지금 동아시아 자체에 서버가 없대. 그래서 그런가 체감도 좀 구리고. 음, 에프씨 이십사가 선녀입니다. 그래, 관절 인형 같이 움직여. <laughs> 자, 호날두로 한번 전력 질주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뭔가 부자연스럽죠 지금? 이게 근데 크로스 플레이가 되나 보네 이 게임이. 보면 옆에 플스마크 있는 거 보면 액박이랑 피씨랑 크로스 플레이가 되나? 아, 피씨는 애초에 출시를 안 했어. 이거 봐, 이게 패스가 너무 보정이 심해. 그냥 대충 툭 눌러도 엄청나게 지금 정확하게 가는 느낌이거든요?
음, 진짜 딱 피파 쓰리 할 때 느낌이야. 옛날에. 이 특히 스루 패스가 이게 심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스루 패스가 그냥 툭 눌러도 대지를 가르는 패스가 싹 하고 나가버려. 심지어 지금 능력치가 구린 선수들인데도. 근데 진짜 <laughs> 이런 거 보면 이에이가 잘 만들긴 해. 독주하는 이유가 있어. 인정. 호날두, 호날두 그냥 때려봐. 중거리. 와,
또 골대야.
아, 저 아니 너 왜 골대가 뭐 이렇게 많이 맞아? 어, 이 게임도 그냥 또 골대야 잔치야 그냥. 가자 호날두. 아, 이거는 레드 줘라. 이걸 경고밖에 안 주나? 일 대일 찬스 저렇게 슬라이딩 태클로 막았는데? 자, 호날두 프리킥 가자. 어, 뭐 완전 옛날식이다 이거 근데 다. 오! 아, 까비. 와, 옛날 생각나네. 프리킥 저렇게 하는 거. 이런 게, 이런 게 그렇다고. 저런 패스가 <laughs> 되게 스루 패스 자체의 보정이 되게 심하게 들어가나 봐. 이거 와, 이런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임. 만약 게임 이렇게 하면 스-, 스루 똥망게임 되겠는데? 왜 이렇게 단점밖에 안 보이지? 아이씨, 칭찬할 거리가 별로 없는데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아케이드틱하게 만들었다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어어어, 반칙. 에? 옐로 카드를 받았는데 어떻게 프리킥을 안 줘? 뭐야, 다이빙이 있어 게임에? 방금 다이빙 한 거야 내가? 뭐야? 아닌데? 상대 반칙인데? 어떻게 프리킥이 아니지 방금? 버그인가 그냥 신작이라? 분명히 어드밴티지까지 뜨면서 저거 했는데. 오, 여러가지 <laughs> 문제가 많구만. 방금은 축구게임 기본적인 거잖아. 아, 반칙인데 골라인 밖으로 나갔다고 골킥이 선언된 건가 봐. 그러게요. 저 말이 딱 맞는 것 같은데. 맞아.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이, 뭐 이렇게 유에프엘이라는 게임 해봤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발전이 많이 필요한 게임 같아요. 확실히 조작감도 아직 아쉽고. 진짜 딱 한 줄 평은 그 아까 계속 말씀드린 그겁니다. 그래픽 좋아진 피파 온라인 쓰리. 그거 말고 할 말이 없어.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UFL 아직 좀 더 많은 발전이 필요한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